에베소서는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후반절에 갈수록 실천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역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실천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는 부부의 관계 안에 이 질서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고, 오늘은 특별히 가정과 사회에서의 질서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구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는 특별히 이 가정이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어 있는 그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가정을 세워가는 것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인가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이렇게 드러내야 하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는 바로 이 먼저 가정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부, 이렇게 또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과 그의 택함받은 백성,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궁극적으로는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회복된 그런 백성, 택함을 받아서 구원을 받고 또 그렇게 정결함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복된 관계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사랑으로 섬겨내고 헌신하는 모습으로 그 회복이 증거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사도는 이 가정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자녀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은 바로 경청과 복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누가 이 순종의 본을 먼저 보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순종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을 바로 드러내고 있는 삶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으셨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는 바로 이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순종을 배우라고 하면서 동시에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옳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옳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는 전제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사랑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사랑하면 헌신하고 섬겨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바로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고 순종해야 하는 가장 강력한 바로 그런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일까요? 뭐니 뭐니 해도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그렇게 구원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의 사랑을 증명해 내셨습니까? 바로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심으로 자기의 크신 사랑을 증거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드러내고 있는 것이 이 땅에 무엇일까요? 바로 부모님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부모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이 관계는 부모의 사랑은 사랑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바로 보이는 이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해내는 모습으로 나타내야 한다라고 오늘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일방적인 관계는 건전한 그리고 올바른 관계가 아닙니다. 항상 관계는 상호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부모 역시도 이 자녀에게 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항상 표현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표현 그리고 사랑의 행동이 항상 따라가야 그것이 바로 사랑을 증명하고 증거할 수 있습니다. 표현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대방이 모릅니다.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뿐만이 아니라 삶의 행동 가운데에서 이 사랑을 드러내야 합니다. 어떻게 드러낼 수 있습니까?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용서와 그렇게 용서를 통해서 이 사랑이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표현되지 않는다면 자녀들은 그 사랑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표현되지 않는 사랑, 그것이 이 자녀들에게는 구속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또 간섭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는 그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처럼 표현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부모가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 나아가야 하는가? 4절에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양, 다시 말하면 이 교훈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바로 훈련이나 또 체벌을 동반한 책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때때로 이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서는 매를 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동시에 훈계라는 것은 말로 하는 교훈이나 또 교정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자녀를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때로는 매를 들어야 하고 또 엄한 꾸짖음과 또 책망을 통해서 이 자녀를 올바로 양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가 아니라 생략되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앞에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양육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책망하셨고 그들을 어떻게 가르치셨습니까? 사랑으로 가르쳐 내셨습니다. 사랑으로 섬기셨고 사랑으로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제자들에게 전달되었고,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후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세워져 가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에게 사랑이 표현되어야 하고 또 사랑의 섬김과 헌신이 반드시 동반될 때 우리의 교훈과 또 훈계가 그들을 온전히 세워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가정에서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사랑을 행동해 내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정을 온전히 세워가고 아름답게 만들어 갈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는 이 가정뿐만이 아니라 사회 안에서의 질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종과 상전의 관계를 또 이야기합니다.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께 하듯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고 그래서 죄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은 그 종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게 된 그 모습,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감사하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나를 살려주셨으니까, 자격 없는 나를 건져주셨으니까, 나를 사용하여 주셨으니까 감사와 기쁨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이것처럼 우리가 사회생활 가운데에서 마치 구원받은 그 백성처럼 그렇게 상전을 섬겨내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상전에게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하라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6절 말씀을 보면 이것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처럼 그렇게 섬겨내면 그의 섬김을 마치 하나님 자신이 받는 것처럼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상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상전을 그렇게 사랑으로 섬겨내면 하나님이 그의 섬김과 헌신 역시도 기쁘시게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인이 종을 섬기는 것은 세상의 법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또한 주인됨의 그 본을 보여주셨는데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 본을 통하여서 내가 선생이고 주지만 제자된 그리고 죄인된 너희들을 섬겨내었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들 역시도 그런 용서와 사랑을 받았으므로 또한 그렇게 섬겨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서로가 가정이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고 또 사회생활에서 종과 또 이 상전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면 그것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 땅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 안에서 우리가 천국을 맛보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천국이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흘러넘치면, 서로를 섬기고 사랑으로 세워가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그곳이 바로 회복의 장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생업과 사업 가운데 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흘러넘쳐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고 또 우리가 거하고 있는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고 기도 제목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세워 주옵소서. 삶의 현장 속에서 온전한 섬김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흘러넘쳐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내가 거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